영상을 한번 보겠습니다.
자, 설렌다. 봅시다.
누르면 되나요 이거?
공정한 심사를 위해서 전문가를 한번 초빙을 했어요. 그래서 좀 도움을 받아서 이렇게 투표를 시작해 보겠습니다.
시작할게요.
자, 틀겠습니다.
네.
오, 뭐야?
붉은 머리안.
아우, 잘생겼다.
어, 구호 기호 일 번입니다. 손을 이렇게 모아놓고 붉은 머리안 붉은 머리안 공연 시작합니다.
모아놓고 모아놓고
나쁘지 않은데? 무난 무난.
아, 이런 건 재미없어.
이 번입니다.
아주 익숙한 구호라서 음.
그리고- 익숙하고 담백해요.
음, 담백하죠 지금.
딱 진심을 전하기 좋은 그런 화이팅 콜이었다고 생각이 드네요.
좋습니다. 자,
자, 이제 기호 이 번 은빈이를 만나보겠습니다.
이 번입니다.
근데 오빠 건 무난했다.
붉은 머리안 모두 행복할 거예요. 파이팅!
탈락 드리겠습니다.
어?
너무 잘생겼어요.
아, 그건 너무- 키가 너무 커서 상대적 박탈감이 드네요.
화이팅이 안 생기네요. 네. <laughs>
음. 어쩜 이렇게 팔이 길지? 어이구 귀여워라.
쿵쿵쿵쿵쿵쿵쿵.
이건 쿵 맞추기 어려워.
그리고 이거 사라지는 것까지가.
아, 사라져. 알아서. 이걸 심플하다 해야 될지 성의가 없다 해야 될지 사실 잘 모르겠네요. 음.
아, 담백합니다.
음.
안녕하세요. 기호 사 번 조은익입니다.
뭐야?
시작하겠습니다. 손을 다 잡아야 돼.
공연.
뭐 너무 안 맞잖아.
정말 이 회 때 조금 힘들어요.
좋네요.
네, 좋은데
약간 부정, 근데 부정이 있어 보여요.
약간 이 안무를 해야 된다는 이 부정적인 느낌이 있어요 지금.
아니, 그 부정이 아니라 이 부정 행위가 있는 것 같아요.
아, 단체로 나와서?
그렇죠, 그렇죠. 이거 누구한테 투표를 해야 될지 조금 애매한 순간인데 이 아이디어에 가산점을 드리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? 아,
탈락 드리겠습니다. 넘어가겠습니다. 어떻게 넘어가죠?
그래서 찍었어.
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뭐야, 이건 어디예요?
왜 이렇게 귀여워?
자, 붉은 머리안 팀 모두 행복합시다. 붉은 머리안 모두 행복하자.
아, 아 겨드랑이가 안.
겨털 때문에 불가.
아, 제 십 년지기인데 제 친구의 비즈니스 정말 부끄럽네요.
응. 음.
행복하자 우리.
이 번이랑 네, 이 번이랑
이 번이랑 좀 비슷하네.
아, 쑥스럽고.
이거까지인가? 어,
기호 육 번입니다.
이거 뭔가 브이로그인가요?
사랑해, 고마워, 덕분이야. 붉은 머리안, 붉은 머리안, 화이팅!
음.
오, 따뜻하네.
아, 일단 예.
아, 이 브이로그 재질은 나쁘지 않았는데 화이팅 콜을 너무 부끄러워하면서 찍었네요.
예.
너무 소극적으로 이게 어, 누가 볼까봐 이렇게 죄진 사람 마냥
음. 아, 너무 몰래 숨어서.
덕분이야. 이게 저는 조금 아쉽네요.
칠 번입니다. 예.
칠 번이야 이게?
칠 번이야. 칠 번인데 팔 손을 왜 파르냐?
우린 정말 훌륭해.
아.
붉은 머리 안, 붉은 머리 안, 공연 공연 화이팅! <laughs> 아,
상당히 쑥스러워하네요.
왜 이렇게 부끄러워했지?
그러니까.
부끄럽기만 한 게 아니라 설레임도 어느 정도 들어가 있는 거기 때문에.
그렇죠.
네.
근데 저는 왜 망설임이 보이죠? 그렇 그렇습니다.
네.
기호 팔 번입니다. 자, 그럼 붉은 머리 안, 안! 귀여운 소녀 안! 붉은 머리 안, 안! 우리의 친구 안!
난 좋아.
진짜.
일단 세환이 형님이 파이팅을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음, 세환이 형의 바이브 잘 봤습니다.
많이 피곤해 보이시네요. 자, 기호 구 번 가겠습니다.
네, 기호 구 번입니다.
어이구, 어우, 잘생겼다.
너도 와! 나도 와! 우리는 지금 붉은 머리 안! 화이팅!
너만 할 수 있는 거잖아.
저 이거 할 거예요.
진짜 할 자신이 없어요.
아, 이 패기가, 어, 패기가.
역시 젊은 이십 대의 패기 잘 봤고요.
근데 탈락 드리겠습니다.
네.
아, 이건 열정으로 해야 되는.
안녕하세요. 기호 십 번입니다.
얼마나 잘할까?
한 명이 선창을 시작합니다.
선, 선창 시작한대.
아, 오늘 안 하고 싶어 죽겠네. 그럼 다 같이 오늘 붉은 머리 안 하고 싶어 죽겠네.
이게 몇 번이야?
하! 엉 깔꺽 깔꺽.
나 이거 좋아.
이 연기가 들어간 점이 이제 배우로서의 뭔가 매력을 잘 살린.
어. 아, 아주 본인의 매력도 살리고 이제 화이팅 콜도 정말 파이팅이 생기는 어떤 그 콜, 그런 콜이 아니었나.
음. 네. 네, 좋았습니다.
십일 번입니다.
안 볼래요. 아이고 예뻐.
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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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붉은 머리 안 화이팅!
아, 이것도 외워야 돼서 안 돼.
<laughs> 마지막 표정 왜 저래?
다들 깜찍하다.
Choose one. 저는 전 낙원 언니 베스트인 거야.
어쩜 이렇게 다 귀엽냐?
난 세환이 형.
나도 세환.
자기 투표 안 돼요? <laughs> 일 번이 제일 좋긴 한데 어 저는 음. 그러면 나 그 그 하윤이 거. 그 사랑해 고마워 덕분이야. 어 붉은 머리 안 화이팅. 내 맘이잖아. 내
<laughs>
기호 십 번.
십 번?
낙원 양에게 한 표를 드리겠습니다.
아. 그쵸. 안 나고 싶어 죽겠니?
한 번 더 볼까요?
이거 했던 거
아, 진짜 너무 귀여웠기 때문에.
나는 극 아이기 때문에 십 번 못해. 나 하윤이.
이거 이거 이거.
육 번.
육 번?
나는 낙원, 그 다음에 윤서. 윤서.
저는 낙원 씨께 제일 좋은데 음. 낙원 씨 거는 좀 너무 연기를 해야 돼서 나도 하윤 씨 걸로.
아, 그쵸.
물론 저도 이 번이 가장 좋지만 <laughs> 저는 낙원이 거.
오.
낙원이 거를 투표하겠습니다. 기호 십 번. 안 하고 싶어 죽겠네.
본인의 마음 상태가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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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닙니다.
나는 낙원 아니면 세환.
전, 저도 아무래도 기호 십 번인 제 굳이 뽑으라면 나연 언니 쿵쿵쿵쿵쿵쿵쿵쿵 뽑겠습니다.
하, 하나씩만 고릅시다.
십 번.
그래서 몇 번 하신다고요?
저는 세원 오빠요.
세환이 형? 형 뭐?
구 번.
난 두 개. 낙원이랑 하윤이 거.
저는 저는 하윤 씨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전 십 번에 기호 십 번에 한 표 투척하겠습니다.
오케이, 좋습니다. 허영손 배우는 십 번을 선택하셨습니다.
십 번.
저는 세환 오빠 걸로 선택하겠습니다.
오케이.
저도 세환 오빠 걸로 할게요.
오케이.
아.
엄청 심각하게 고민하네요.
화이팅 코리아 무려 매일 해야 된다고.
근데 모두가 다 같이 바로 딱 할 수 있어, 있어야 될 것 같아.
아.
어, 뭐 스태프분들도 다 같이 하니까.
아.
그래서 조금 더 뭔가 확실하게 할 수 있는.
그러네.
생각, 오, 그것까지 생각.
그럼 나도 세환.
그럼 저도 바뀔게요.
아, 네,
다 같이 다 같이 딱 할 수 있는 거면 세환이 형께.
그럼 우리는 김세환!
과연 일 등은 누가 할 것인지 기대해 주세요.
주세요.
빠밤.
빰.
잘한다. 아, 네, 저희 화이팅콜이 정해졌대요. 김세환! 그러면 오빠의 선창으로 또 처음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
네. 자, 그럼 붉은 머리 안 아! 귀여운 소녀 아! 붉은 머리 안 아! 우리의 친구
하지만 일 번이 제일 좋았어.
영손이 거 이거 잘라서 좀 받을 수 있나요?
저, 저,
신가요?